자, 우리 신인의 할머니, <laughs> 신인 할머니 아니라 김정규 할머니 천국에서 지금 이렇게 보고 계시네. 천국 또 이렇게 하늘. 이범순 할아버지, 정연이 할머니도 천국에서 보고 계십니다. 네. 천국에서 만나보자. 그날 아침 거기서. 자, 우리 기도하고 이제 할머니 또 가볼까? 자, 우리 신인의
<laughs> 우리 며느님이 기도를 한번 하세요.
사모님이 며느니까 한번
며느님이. 어, 네.
<laughs> 기도.
어이.
기도할게요. 우리의 모든 것 되시는 하나님, 주님 감사합니다. 추석 명절을 맞이해서 헤브론 산지에 들렸습니다. 우리 어머니 김종규 권사님 주님의 품 안에서 지금 다 보고 있고 또 기쁘게 또 있을 줄로 믿습니다. 남은 자녀들 또 우리 아버지도 건강하게 이 땅에 살다가 주님 맡겨주신 귀한 일 감당하다가 주님 부르실 때 기쁘게 다 우리 천국에서 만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세요. 모든 것을 주님께 맡깁니다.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네, 자, 믿음아 소망아 나와봐라. 할머니 여기 인사하고. 벌 없어? 하나도 없어? 나와봐. 어, 할머니 인사하고.
잘못됐어. 1961년도는 맞는데 12월 27일 이거는 주민상에 이렇게 됐는데.
바꿔야겠네 그럼.
4월 9일, 음력 4월 9일이래.
그거 바꿔야겠다.
어?
나중에 우리 아버지 돌아가실 때 이거 같이 새로 바꾸면 되겠네 그때.
바꾸면 돼.
<laughs> 한 30년 뒤에, 30년 뒤에 같이 해드리면 되겠네.
음력 4월 9일이라더라고.
그렇죠? 네. 손 한번 흔들어 주시죠. <laughs>